연말 행사 기간은 십이월 십이일 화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십이월 십오일 금요일 오후 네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 통용 할인 코드입니다. 사십 달러 이상 구매 시 할인 받으실 수 있으며 최대 이십 달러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정 상품 한정 코드입니다. 영상 아래 본문 링크를 통해 바로가기 접속 가능하며 오십 달러 이상 오 달러 할인과 백 달러 이상 구매 시 십이 달러 할인됩니다. 국내 로컬 상품 구매 시 이만 원 이상 삼천 원 자동 할인되며 케이알 삼천 코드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결제 할인은 토스페이만 진행 예정이며 오십 달러 이상 구매 시 삼 달러 자동 할인 되는데요. 행사 종료 후 십칠 일까지 적용 가능합니다. 썬딜 풀에이치디 티디에이 파이브 팔천 루멘 빔 프로젝터입니다. 가성비 만족도 높은 썬딜에서 티디에이 파이브 신제품을 출시했어요. 티디에이 육 제품도 인기가 많았는데요. 성능은 비슷하지만 크기는 작아지고 조금 더 가성비 금액으로 출시되었어요. 블루투스 지원하며 풀에이치디 천팔십 피 해상도 지원하고 투케이 사포케이 유에이치디 지원합니다. 팔천 루멘에 천육백 안시 루멘 지원하는데요. 암막이 없이 실내등이 켜져 있어도 시청할 수 있는 정도로 꽤 괜찮은 밝기예요. 안드로이드 구 점 영 오에스 탑재하고 있어 유튜브 등 자체 앱 구동도 가능해요. 일만 이천 대 일 명암비, 자동 포커스와 식스디 auto keystone 지원하기 때문에 이동할 때마다 매번 화면을 맞출 필요 없어요. 때문에 필요할 때 어디서든 사용하기 좀 더 편한 제품이에요. 이더넷 단자와 유에스비 단자 두 개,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두 개, 에이브이 단자와 이어폰 단자 제공해 확장 포트는 부족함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팬 소음도 사십 데시벨 이하 도서관 정도 수준입니다. 리모컨 사용뿐만 아니라 본체 조작 버튼을 통해 터치 조절도 가능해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과 전원 케이블, 렌즈 커버가 포함된 제품입니다. 작고 성능 좋은 하기비스 에이치디엠아이 캡처 카드입니다. 포케이 에이치디엠아이 출력 지원하고 라이브 게임 녹화를 최대 천팔십 피 육십 헤르츠 지원하는 제품으로 콘솔 게임 하면서 고해상도 녹화를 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콘솔 게임뿐만 아니라 유에스비-C 인터페이스인 안드로이드도 지원해요. 이어폰 단자 입출력 포트 채용해 음성 녹음도 함께 가능합니다. 게임 환경을 녹화하면서 내 목소리도 함께 담을 수 있어요. 캡처보드의 경우 가격대가 있는 편인데요. 하기비스 통해 가성비 좋은 제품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삼 점 영 모델과 유에스비 이 점 영 모델 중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가격 차이 크지 않으니 삼 점 영 모델을 추천합니다. 안드로이드 십삼 십 점 이육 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예요. 이미지본 제품도 먼저 출시하고 좋은 반응 보여주는데요. 오비디피 케이오십 제품으로 스펙 가장 좋게 출시를 했어요. 엘티이 유심 슬롯 지원에 단독 인터넷 구동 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 십삼 오에스 탑재되어 있고요. 사 기가 메모리 육십사 기가 저장 공간 단일 스펙 제공합니다. 안드로이드 기반이기에 메모리 높을수록 구동이 쾌적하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로 내비만 이용하신다면 굳이 안드로이드 기반 쓸 필요 없이 저렴한 리눅스 기반 제품 추천합니다.
요즘 굉장히 핫한 제품 어썸테크의 무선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이백육십 와트와 백육십 와트 등 제품 선택이 다양한데요. 이백육십 와트의 경우 다섯 개의 충전 단자를 지원하고 소개하는 제품은 백십 와트 제품입니다. 여덟 개의 충전 단자와 무선 충전도 지원하는데요. 충전 포트에 따라 지원하는 용량도 차이가 있어요. 유에스비 A 포트 네 개와 C 포트 네 개 지원하고 무선 충전까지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최대 피디 사십오 와트 단일 출력 지원하고 동시 여덟 개 충전도 가능해요. 포트별 상황을 디스플레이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충전이 되지 않아 확인해보니 충전 포트가 제대로 꼽히지 않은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무선 충전은 갤럭시폰도 가능하고 아이폰의 카메라가 튀어나와 있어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형 플러그 선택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썸테크 지에이엠 피디 백 와트 어댑터입니다. 동일 디자인 제품으로 여러 곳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중 가장 저렴하고 오히려 신제품으로 디스플레이 채용한 제품입니다. 동일한 제품들에 비해 세 달러 정도 저렴하지만 가격 대비 성능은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유에스비 C 포트 두 개와 유에스비 A 포트 한 개, 세 개의 충전 포트로 동시 세대 충전 지원하고 단일 최대 피디 백 와트 지원합니다. 백십 볼트 콘센트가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는데요. 이백이십 볼트 한국형 플러그가 포함된 제품입니다. 대부분 제품들보다 현저히 작은 사이즈라 조금 더 휴대하기 편한 제품입니다. 아이폰 십오 시리즈 출시와 함께 갑자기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이에요. 유그린의 아이폰 투명 티피유 케이스입니다. 국내 브랜드 제품과 견주어도 품질, 재질, 완성도 모두 좋은 제품이에요. 강화유리 두매도 함께 구성되어 있는데요. 강화유리 품질도 상당히 괜찮은 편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티피유 소재로 슬림한 두께 보여주고요. 맥세이프링 기본 탑재되어 있고 서른여덟 개의 마그네틱 탑재되어 있어 자력도 강한 편으로 투명 케이스와 메탈 블랙, 메탈 그레이 제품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십육 인치 휴대용 모니터에서 가장 스펙 좋은 제품입니다. 브랜드가 알려진 제우스랩보다도 훨씬 더 뛰어난 제품이고요. 오히려 가격은 더 저렴해서 국내 사용자들의 평가 가장 좋은 제품입니다. 샤크의 십육 인치 휴대용 모니터 제품입니다. 이천오백육십 천육백 해상도의 십 점 터치 지원합니다. 메뉴 유아이도 터치로 작동하면서 깔끔하고 심플한 화면 제공합니다. 일 밀리미터 응답 속도에 십육 대 십 화면 비율 갖추고 있습니다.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디씨아이 피쓰리 오백 니트의 밝기 제공하고요. 천오백 대 일 명암비 통해 화질 색감까지 가장 좋은 스펙 보여줍니다. 보통 한 가지씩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유일하게 모든 걸 커버하네요. 가장 좋은 스펙의 제품이라고 평가하는 이유를 보여줍니다. 가성비와 스펙 완벽한 십육 인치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칠 일 배송 상품입니다.
베이스어스 two-in-one jump starter 에어펌프입니다. 보험사를 부를 시간조차 시급할 때 사용하기 좋아요. 간단하게 양쪽 클램프만 연결하면 바로 시동을 걸 수 있어요. 더불어 타이어 공기압 펌프 기능까지 갖춘 제품입니다. 때문에 보통의 제품처럼 점프 스타터 기능과 랜턴 기능, 그리고 보조 배터리까지 사용하고 추가로 공기압 펌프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타이어 공기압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네 개의 타이어를 칠 분 만에 채울 수 있는 빠른 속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팔 리터 가솔린 차량과 사 리터 디젤 차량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제품 용량에 따라 다양한 상품 페이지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웍스의 사 볼트 미니 전동 드라이버입니다. 세 가지 제품 중 선택할 수 있지만 올해 출시된 모델 더블유엑스 이사이 모델 구입을 추천합니다. 그전 버전도 괜찮았지만 이번에 변화한 부분이 너무 좋아요. 사 볼트로 업그레이드되고 토크도 칠 단으로 변경되었어요. 때문에 노트북, 스마트폰 같은 미세 작업부터 나무에 나사를 박는다거나 타공하는 용도까지 강한 힘이 필요한 환경까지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스디에스 퀵척 채용해서 쉽게 비트가 빠지지 않도록 개선되었어요. 인디케이터 통해 배터리 잔량 삼 단계로 확인 가능하고 전원 스위치 제공합니다. 전원을 끈 상태에서 수동으로도 이용 가능하고요. 이천 밀리암페어의 내장 배터리와 자동으로 작동 시 엘이디 조명 제공하고 오작동 스위치 사용 시에도 엘이디 조명 들어옵니다. 유에스비-C 충전 최대 삼백이십 알피엠으로 미니 전동 제품이지만 사 볼트 제품으로 성능 굉장히 좋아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삼백육십 도 노트북 거치대입니다. 해당 제품은 높이 조절과 각도 조절, 삼백육십 도 회전까지 가능한 제품으로 태블릿이나 노트북 등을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진 거치대는 최대 십 킬로그램 중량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십칠 점 삼 인치 노트북도 거뜬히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며 높낮이 조절과 각도 조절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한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노트북 거치대입니다. 고무 패드가 있어 흔들림 없이 노트북을 거치할 수 있으며 무게감이 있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휴대까지 편한 삼백육십 도 회전식 노트북 거치대입니다. 발열조끼입니다. 저도 매년 발열조끼를 입고 있는데요. 내장된 유에스비 전원 단자를 이용해 보조 배터리를 연결하여 따뜻함을 유지해주는 조끼입니다. 안 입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입어본 사람은 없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개인적으로 겨울철 되면 굉장히 애장하는 제품이에요. 안쪽 주머니에 연결된 단자를 통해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는데요. 삼 단계 온도 조절을 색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후드가 없는 제품도 아래 본문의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입어보면 외출할 때마다 찾게 되는 제품입니다.
제이오엔알 브이씨텐 프로 청정 스테이션 진공 무선 청소기입니다. 청소 후 거치하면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워주는 기능을 가진 제품이에요. 청정 스테이션에 장착하는 것만으로 자동 먼지통 비움과 함께 충전이 되는 제품입니다. 때문에 직접 먼지통을 열고 청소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존 버전인 진공물걸레 청소기도 사용해봤고요. 다이슨 청소기도 사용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브이씨십 해당 제품이 가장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고 가볍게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삼 단계 모드로 설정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V라인 브러쉬가 탑재되어 있어 머리카락이 엉키는 것도 방지해줍니다. 청정 스테이션 없이 청소기만도 구매 가능합니다. 책상이나 침대, 구석 등 미세공간 청소용 브러쉬를 제공하는데요. 청정 스테이션에 거치해두고 사용할 수 있어 분실의 위험을 줄이고 보관성도 뛰어납니다. 저렴한 가격에 청소 편의성도 좋고 무엇보다 자동 충전과 동시에 먼지 자동 비움 기능이 있어 먼지통 비우며 먼지 날릴 일이 없어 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추천하는 청소기예요. 디자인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가성비가 너무 좋은 제이오엔알 브이씨텐 프로 청정 스테이션 진공 청소기입니다. 가볍고 따뜻한 구스다운 이불입니다. 해외 유명한 구스다운 이불 대부분이 중국에서 제조 생산하는데요. 나름 알리에서 꽤나 알려진 피터카넨 업체 제품입니다. 백 퍼센트 이집트산 면커버 칠백 수로 부드럽고 따뜻합니다. 다운 프루프 원단은 보풀이 적어 관리가 쉬운 편이고요. 다이아몬드 디자인으로 밋밋한 디자인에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고리와 봉제 모서리 탭은 이불 커버가 움직이지 않도록 되어 있고요. 프리미엄 거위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인증된 제품으로 품질은 굉장히 좋은 편이며 구스다운 이불 써보시면 다신 일반 이불 못 쓸 만큼 좋습니다. 일 점 팔 킬로그램 용량 이불부터 최대 삼 점 칠 킬로그램 용량의 이불까지 다양합니다. 이불 크기와 충전 용량 확인하시고 구매하세요. 오 초 만에 빠르게 따뜻해지는 히터입니다. 두 가지 모드로 설정해 사용할 수 있어요. 저전력 모드로 사용 시 시간당 영 점 팔 킬로와트 전력양으로 하루 여섯 시간씩 한 달 내내 사용해도 이만 원이 안 되는 요금이에요. 뜨거운 바람을 내보내는 온풍기와 달리 실내의 공기를 순환시켜 난방하는 대류식 난방기입니다. 때문에 건조해지지 않는 제품입니다. 깔끔한 디자인의 낮은 형태로 되어 있어 빨래 아래 둔다면 건조에도 도움될 수 있어요. 미홈 전용 앱을 통해 온도 조절, 시간 예약 설정 가능하고 디스플레이 화면을 통해서도 가능합니다. 기기가 기울어지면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하는 기능 탑재한 안전한 제품입니다. 샤오미 미지아 handheld 스팀 다리미입니다. 간단하게 handheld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 삼십 초 만에 가열되어 빠른 다림질 가능합니다. 옷을 걸어둔 채로 이용 가능해 시간 절약되고요. 바닥에 두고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천이백 와트 높은 출력과 빠른 예열 지원하고 작고 한 손에 들어오는 디자인으로 휴대하기도 좋은 제품인데요. 가성비 너무 좋아 더욱 추천하는 제품입니다.